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자, 벌써 계묘년 1월이 지나고 2월 첫 번째 맞는 주말입니다. 세월이 정말 빠르죠. 자, 말 그대로 유수와도 같다는 생각이 요즘에 자주 들곤 합니다. 이번 시간은 주간 브리핑 형태로 하이브 그리고 삼성 엔지니어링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은 이제 주로 금요일 같은 경우 이제 하이브 중심으로만 진행을 했었는데요. 삼성 엔지니어링도 저희 현대투자연구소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그런 주도주기 때문에 삼성 엔지니어링도 이제 자주 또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이제 과열 신호는 안 나왔어요. 이틀 강세 이후에 지금 눌림목 한 이틀 과정이라 보기 때문에 뭐 조금 물린다 하더라도 막 200, 300원 정도 물리는 것은 의미가 없겠죠. 여하튼 간에 어제와 오늘 지금 조정 눌림목 이틀째이기 때문에 뭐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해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먼저 하이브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위에 종목이 차트가 두 개 있죠. 위에가 이제 SM입니다. SM이고 이제 아래가 JYP 엔터테인먼트가 되겠는데, YG를 제외하고 지금 이제 그 SM과 JYP는 지금 일봉 차트를 보고 있지만 두 종목 모두 일봉상으로 역사 고점은 신고가를 돌파했고요. 이제 월봉상 혹은 연봉상으로 보더라도 역사적 신고가를 이제 돌파한 그런 상태입니다. 우리가 지금 다양한 어떤 그 섹터, 다양한 테마를 우리가 분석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사실 2차 전지도 최대 호황이 이어지고 있고, 특히 엔터 같은 거는 이제 그 산업 자체 섹터가 산업 자체 어떤 그 capa 자체가 작기 때문에 우리가 약간 등한시하고 있지만, 엔터 업종 같은 경우도 최고의 어떤 그 업황이 지금 신고가를 계속해서 경신하고 있는 그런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게 이제 주가로 이제 잘 보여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오늘 이제 하이브 주가 강세 이유가 장 초반에는 이제 좀 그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인데, 시간이 지나면서 현재 시간이 지금 12시 27분을 통과하고 있는데 플러스 3,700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엔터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고, 특히 이제 오늘 네이버라든가 카카오 이런 그 플랫폼주들이 뭐 초강세까지 아니더라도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것 때문에 좀 그 강세를 보이고 있지 않나 생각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그 잠시 후에 보도록 하겠지만, 작년 10월서부터 지금 10월, 11월서부터 올랐다고 봐야 되겠죠. 10월 달에 이제 10월 중순경에 바닥을 확인하고 11월서부터 올랐기 때문에 3개월 올랐어요. 3개월 동안 거의 뭐 다이렉트로 올랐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좀 쉬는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좀 조정이 필요한데, 지금 이제 엔터도 강하고 거기다 특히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플랫폼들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또 기세로 좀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그런 분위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거래량은 이제 크게 수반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따라서 하는 것은 좀 디테일하게 본다면 따라서 하는 것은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 자, 참고하시기 바라고. 자, 위에 차트가 이제 네이버가 되겠고 아래가 카카오죠.
지금 이제 미 연준에서 이번에 금리 인상 0.25%죠. 25% 금리 인상 폭이 이제 대폭적으로 이제 축소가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나스닥 특히 낙폭 과대한 기술주들이 이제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그 영향이 크다고 이제 봐야 될 것 같아요. 네이버라든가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영향이 크고, 뭐 네이버도 그렇고 카카오도 그렇고 고점 대비 워낙 낙폭이 큰 상태에서 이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충분한 상태, 나름대로 어떤 그 모양새를, 형세를 만들어 준비된 상태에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의미가 좀 크다고 볼 수가 있겠고, 물론 이제 이게 다시 추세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다 뭐 희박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전에 제가 카카오 네이버를 말씀드렸을 때 특히 이제 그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한 25만 원 정도를 제시했고, 카카오는 1차를 7만 원대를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7만 원 혹은 7만 5천 원을 제시해드렸는데, 지금 시장 분위기로 봐서는 뭐 가능성은 상당 부분 높지 않을까. 자, 그런 생각이 됩니다. 자, 하이브 지금 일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지난 작년 이제 4월 달에 이제 4월 달 고점이 33만 원대인데, 그 33만 원 고점을 찍고 조정받을 때가 이제 그 BTS 군대 불확실성으로 이제 빠진 거죠. 그리고 이제 20만 원 혹은 22만 원서부터 6월 달이 되겠는데, 그때는 이제 BTS가 이제 단체 활동을 중단한다 하면서 이제 투매가 나온 거죠. 투매가 나온 겁니다. 자, 요번에 이제 주가의 이제 목표 가격이 굉장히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 최소한, 물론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시장 흐름이, 시장 판도가 어떻게 변하느냐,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할 텐데, 시장만 적당히 안정세를 보인다면 최소한 25만 원, 25만 원, 25만 원 뭐냐면 이제 BTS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다고 이제 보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새로운 어떤 성장 동력들, 뉴진스도 있고 또 특히 이제 위버스의 어떤 본격화 원년이라 보는데, 뭐 그런 것들이 적당히 이제 반응한다면 이제 30만 원 돌파해서 33만 원, 32만 원에서 33만 원 정도까지는 우리가 충분히 예측 가능한 영역이고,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뭐 40만 원 혹은 40만 원 돌파해서 뭐 50만 원 얘기하기는 좀 이른 어떤 그 상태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그 최소한 25만 원에서 한 32만 원 정도, 32만 원, 3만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난 그 6월 달이죠. 6월 달에 BTS가 이제 단체 활동 중단을 선언하면서 어마어마한 투매가 나왔는데, 그때 거래량이 또 420만 주로 거의 뭐 단일 거래량으로 사상 최대급이 터졌습니다. 그때 그 어마어마한 그 악재를 통해서 누군가가 420만 주를 매도를 했고, 또 반대로 누군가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주식을, 그 물량을 걷어갔죠. 물론 이제 그 단타 매매라든가 뭐 다양한 어떤 이해관계가 얽힌, 주 세력이 아니라 이해관계가 얽힌 다양한 어떤 세력들이 들어왔을 텐데, 분명한 것은 뭐냐면 핵심 세력이 들어온 것은 분명해요. 그래서 하이브 주가를 우리가 결정할 때 그때 당시가 굉장히 중요한 어떤 기준점이 됩니다.
대략 이제 고점 상단 부분이 이제 16만 한 8천 원 정도가 되거든요. 지난번에 지금 하이브 주가를 보게 되면 제가 지금 그 화살표 오른쪽에 빨간색 화살표가 있죠. 그때 장중에 16만 500원까지 빠진 적이 있습니다. 1월 6일입니다. 1월 6일에 빠졌는데 그때도 제가 이제 방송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 저점이 이제 새로운 어떤 바닥, 새로운 어떤 그 굉장히 의미 있는 바닥일 수 있다. 지금 차트를 길게 봤기 때문에 이제 자세히 지금 표현이 좀 안 되는데 1월 6일 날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거기서 한번 매듭을 한번 져준 거예요. 한번 눌림목 조정을 져준 겁니다. 뭐 그런 식으로 좀 해석해 볼 필요가 있고, 여기서 추가로 밀린다 하더라도 그 시장이 만약에 뭐 돌발적으로 그동안 올랐기 때문에 이제 빠질 수도 있겠죠. 크게 빠질 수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하이브 같은 경우 최악의 18만 원 이하로 빠질 가능성은 상당히 희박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18만 원이라는 것은 20일 이동 평균선이거든요. 20일 이동 평균선이라는 것은 최근 한 달 동안 이동 평균 개념이기 때문에 최근 한 달 동안에 평균 매수 단가도 될 수 있고 평균 매도 단가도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1월 6일 날이죠. 1월 6일 날 장중 저점이 16만 500원 장중 저점이라면 그 이후부터 대략 한 달이죠. 그러니까 한 달 평균 가격이 18만 원인데 거기를 깰 가능성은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더 낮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제 뭐 저희 회원분들께도 그렇고 하이브는 좀 조정이 들어오더라도 좀 평화롭게 편안한 마음으로 끌고 가자 그런 얘기 이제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난 이후에 이제 overshooting이 나온다. overshooting이 나오면 첫 번째 거래가 터지는 것은 그것은 이제 우리가 그 어설프게 매도해서는 안 되죠. 첫 번째 거래를 붙인 것은 주가가 overshooting 말 그대로 최소한 이틀째라든가 3일째, 4일째 정도 강세를 보면서 거래가 크게 터질 때 그때는 한번 우리가 매도도 뭐 때에 따라 전량 매도를 해야 될지 50% 매도해야 될지 한번 30% 매도해야 될지 그때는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돼요. 자, 그 부분도 뭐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제가 또 방송을 통해서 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하이브 같은 경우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BTS 부재 부분을 지금 뭐 기존의 어떤 그 아티스트들이요, 세븐틴이라든가 TXT라든가 이제 엔하이픈이 잘 메꾸고 있고, 거기에 신예 아티스트 중에서 르세라핌도 잘하고 있어요. 근데 특히 이제 뉴진스가 빌보드 핫백에 이제 두 곡이나 차트인에 성공하면서 이제 BTS 대체로서 상당 부분의 어떤 그 역량을 이제 발휘하는 그런 구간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위버스 플랫폼이죠. 플랫폼 위버스의 본격화가 되는 올해 원년이라고 보면 됩니다. 브이라이브하고 통합이 완료가 됐죠. 동시에 이제 상반기 내 해외 유명 아티스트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아리아나 그란데라든가 이제 저스틴 비버가 이제 위버스에 입점을 합니다. 타 아티스트들도 다른 어떤 레이블 소속, 하이브 외 레이블 소속사 어떤 아티스트들도 입점이 이제 본격화 된다고 봐야 되겠고, 두 번째는 또 이제 그 구독 모델이 이제 본격화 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뉴진스도 이제 위버스에 속해 있는데 또 그 안에 전용 플랫폼이 있어요. 포닉이라는 전용 플랫폼이 있는데 그건 이제 구독 모델화 한다고 그러죠. 그런 부분들도 상당한 어떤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있겠고, 작년 같은 경우 이제 게임이 선방을 했죠. 근데 게임을 또 확장을 해서 기존 이제 IP 위주, BTS 같은 IP를 인용을 한 그런 게임 외에 퍼블리싱이라고 하죠. 다른 데서 들어오는 거죠. 특히 이제 웹툰 합작, 네이버 웹툰과 합작으로 이제 다양한 어떤 퍼블리싱 게임도 출시한다니까 게임 산업도 이제 새로운 어떤 성장 동력이 될 가능성이 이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타 BTS가 부재라고 그러지만 이제 지금 솔로 활동도 뭐 지속된다고 그러죠. 그런 부분도 사실 앨범 판매라고 보면은 이제 완전체일 때보다 크게 뒤지지 않는다는 그런 얘기도 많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 조정을 받을 때 오히려 비중이 좀 적거나 혹은 신규로 좀 사실 분들은 더 사도 제가 보기에는 크게 무리가 없지 않을까, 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다음은 이제 그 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자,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은 이제 그 작년도 기사입니다. 작년도 사우디 그 네옴시티 관련된 이제 기사가 되겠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한 1300조 규모라고 하는데 최근에 보면은 한 660조라는 얘기를 하죠. 서울 면적이 뭐 66배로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자, 하여튼 그 지금 이제 우리가 빈살만 왕세자죠. 왕세자. 왕은 아니고 왕세자인데, 이게 지금 내부적으로 보니까 원래 이제 왕권 다툼이 있었다 그러죠. 원래 이제 그 왕세자를 뽑을 때는 이게 형제간 왕이 계승하는 게 관렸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 애초에 1순위 계승자가 조카가 되는데 조카를 폐위를 시켰대죠. 폐위를 시키고 이제 빈살만이 이제 그 책봉이라고 하죠. 책봉이 되는데, 그 빈살만 입장에서는 이제 32살이라는 어린 나이, 뭐 어린 나이는 아니겠지만 여하튼간에 32살인 젊은 나이에 왕세자 책봉됐기 때문에 실적을 내야 돼요. 실적을 내야 되죠. 그래서 이제 그 나온 게 이제 그 사우디 비전 2030을 발표하면서 거기에 이제 네옴시티가 이제 포함이 되는 겁니다. 대략 뭐 작년에는 뭐 1000조가 넘는다는 얘기는데 최근 나온 뭐 어떤 그 기사거리 보면 대략 한 660조, 또 환율이 바뀌었기 때문에 또 변화가 될 수 있겠지만 대략 한 660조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하튼간에 실적이라든가 성과를 어떤 식으로 내야 되고, 또 이제 빈살만이 왕세자에 등극하면서 지난번에 또 그런 기사도 본 것 같아요. 여성들 그 뭔가 운전도 뭐 허용하는 그런 것도 또 발표를 좀 했었죠. 자, 아울러서 두 번째는 뭐냐면 지금 이제 사우디를 포함한 이제 중동 국가의 이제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 오일머니로 쌓아왔던 어떤 불안전한 어떤 경제를 바꾸려는 그런 추세를 이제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네옴시티를 비롯한 어떤 그 첨단 도시건설, 기타 이제 우리가 그 뭐라고 합니까, 화석연료죠. 화석연료 세계관에서 벗어나서 다양한 어떤 친환경 에너지 쪽으로 이제 넘어가는 뭐 그런 과정으로 우리가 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그 네옴시티를 건설하기 때문에 그 원주민이라든가 쫓겨나가는 그 인권 문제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요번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은 1월 27일 날 이제 뉴스웨이 기사가 되겠는데, 지금 여러분들 건설주들이 최근에 또 이제 많이 올라왔어요. 정부에서 이제 부실 채권, 뭐 미분양 물건을 또 인수해주겠다, 뭐 그런 얘기도 있기 때문에 이제 건설주들이 비교적 강세인데, 뭐 이유가 어떻든 간에 이제 미분양이 이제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건설사들은 사실 그 불확실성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이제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불확실성에서는 굉장히 자유롭죠. 굉장히. 삼성물산도 래미안 브랜드로 이제 주택 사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작년 실적 보니까 이제 삼성물산이 해외 수주가 가장 많았어요. 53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삼성 엔지니어링인데, 삼성물산은 이제 주택 분야, 래미안이 주택 분야가 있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또 주가가 단기적으로 좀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여하튼간에 top pick은 이제 삼성 엔지니어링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위에 주요 내용만 요약해서 보면 해외에 더 집중해서 부동산 침체도 끄떡이 없고, 그 다음에 2년 연속 해외 수주가 1, 2위, 1위가 삼성물산, 2위가 이제 삼성엔지니어링. 올해는 이제 중동붐, 제2의 중동붐이라고 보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최근에 제가 삼성 엔지니어링에 대해서 이제 추천을 해드리면서 많이 강조했던 그런 부분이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또 UAE, 아랍에미레이트 연합에 방문하면서 일단 그 40조에 달하는 이제 MOU를 체결했는데, 그 MOU가 이제 현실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그 중에서 또 삼성 엔지니어링 물량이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시를 완전히 재건하고 있기 때문에 restructuring 이러죠. 재건하기 때문에 사실 삼성 엔지니어링 역량이 상당히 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보시면 하면 이제 하이투자증권 최근 이제 보고서입니다. 보고서 제목이 이제 기대 이상의 가이던스와 주주 환원 정책 기대감. 먼저 주주 환원 정책을 보면 지금 삼성 엔지니어링뿐만 아니라 삼성그룹 전반에 부는 붐이죠. 지금 우리나라 주가가 많이 저평가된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큰 게 저는 그 주주 가치 제고라고 생각해요. 특히 이제 배당이죠. 배당 같은 경우. 근데 삼성그룹 이재용 회장이 하여튼 그 나름대로 상당히 강조하는 부분인데요. 여하튼간에 이제 그 연내 3개년 주주 환원 정책을 발표할 예정임을 밝혔고, 주주 환원 정책의 형태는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 소각. 우리 이제 애플 같은 경우 보면 이제 돈을 많이 벌면은 그 많이 많이 번 돈으로 자사주를 매입해서 소각해 버리는 거예요. 그거만큼 사실 그 주주 가치를 제고시키는 게 또 어디 있겠습니까?
자, 2023년 신규 수주 가이던스를 12조를 제시했다. 이 전년 수주 10조 대비해서 17.3% 증가했는데 이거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12조, 13조 얘기도 좀 많이 나오고 있고, 네옴시티 프로젝트 관련해서도 이제 계속해서 이슈로 이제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12조다, 13조다 이렇게 정해놓고 주식을 투자하는 것은 이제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여. 잠시 후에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그게 아니고 12조 정도만 찍는다 하더라도 주가는 이미 35,000원 정도 가 있어야 되는데 못 갔던 거죠. 시황이 안 좋아서. 뭐 그 부분은 이제 잠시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공 부분이 이제 8조 원, 비화공 부분이 4조 원 해서 이제 12조를 예상하고 있고, FEED를 수행 중인 프로젝트, FEED라는 게 이제 기초 설계를 의미하는 거죠. 기초 설계. 어제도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인데요. 기초 설계를 수행 중인 프로젝트 7건의 본 EPC라는 게 이제 설계, 조달, 시공 이것까지 일괄 체제라고 이제 말씀드렸죠. 자, EPC 입찰이 연내 예상이 되고, 두 번째는 그 메나가 이제 북아프리카 지역입니다. 메나 지역의 그 지역, 메나 지역 가스, 석유화학 프로젝트 발주 증가가 기대가 되고 있고, 이 중에 이제 아랍에미리트 연합 가스 뭐 20억 달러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수익의 형태이기 때문에 이제 거의 뭐 확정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2023년 8조 원 정도 화공 수주, 그다음 비화공이 이제 4조 원 정도를 예상한다. 자, 그리고 2023년 예상 매출과 영업이익은 이제 10조 5천억, 그 다음에 이제 그 영업이익은 7,650억, 7,650억이면 거의 사상 최고 수준인데 7,800억 정도도, 7,800억에서 한 8,000억 정도, 8,000억 정도까지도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봉 차트가 되겠는데, 하여튼 그 지난 언젠가요? 오늘이 이제 금요일이니까 뭐 화요일하고 수요일이죠. 화요일하고 수요일날 강세 이후에 단기 박스권이요. 최근 단기 박스권 돌파 후 이틀간 강세 이후에 이틀 지금 눌림목 조정 과정인데, 대략 한 5일선 정도는 좀 안 깰 것 같았어요. 안 깰 것 같은데 5일선까지는 아직 안 주는 것 같습니다. 여하튼간에 200원, 300원 우리가 싸게 살라다가 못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 여러분들 그 주식을 하고 주식을 실제 보는 거하고 실제 매수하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내가 봤어요. 아, 저거 좋아 보인다 하는데 안 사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좋아 보이면 사야 돼요. 사는데 사더라도 내가 뭐 1억을 투자하는데 500만 원, 600만 원 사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자기 투자 금액의 상당 부분을 투입을 해야 돼요. 그래서 뭐 1억을 투자하는데 뭐 3천만 원치 산다든지 4천만 원치 산다든지 그렇게 돼야 되거든요. 어떨 때는 조금 사고 조금 살 때 또 주가가 많이 오르죠. 또 왕창 사고 왕창 살 때 또 주가가 못 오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주식을 잘 보고 보는 거 잘 보고 못 보고 하고 또 실제 매수하는 거하고는 이게 실제로 돈을 버는 거하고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저희가 회원 가입하게 되면 일단 강약과 이제 강약이라든가 혹은 우선순위라든가 이런 걸 갖다가 우리가 나름대로 제시를 해드린 거죠. 저희가 굳이 저희가 정답이 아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그 투자 성향에 맞는 투자 또 금액이 있을 거 아닙니까? 거기에서 우선순위가 중요하죠. 우선순위. 뭘 가장 먼저 사고, 안정성을 추구하는 분이라면 안정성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짜야 되겠고, 아니면 수익성이나 성장성이면 약간 공격적으로 또 포트폴리오를 짜야 되겠는데, 일단 우선순위를 결정하고, 우선순위가 결정되면 그 종목에다 얼마큼의 역량, 결국은 얼마큼 비중을 투입하느냐, 그게 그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조금 잠잠하다가 최근에 또 이제 회원 가입 수가 좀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여하튼 간에 이제 주가가 더 많이 오르기 전에 좀 덜 오를 때, 지금도 좋은 종목이 너무나도 많아요. 특히 개별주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거든요. 개별주는 이제 지수가 이제 제한적일 때, 지수가 이제 조정이 적당히 들어올 때, 그때부터는 화려한 어떤 그 중소형 개별 종목 장세가 전개가 된다 그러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잘 읽어보시고, 입금하시고 입금자 성명 그리고 현재 보유 종목 현황을 보내주시면은 나름대로 이제 그 투자 성향을 감안해서 최적의 어떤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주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